일단 처음 예티를 시작을 하면 이렇게 그 PC 화면이 사실 스트리밍 개념이기 때문에 PC 화면을 그대로 일단은 옮겨 오는 거예요. 그리고 예티 UI를 누르면은 이렇게 뭐 설정이나 알림, 타이핑까지도 다 할 수 있는데, 지금 상황에서는 PC UI랑 그대로 똑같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모바일에서는 그냥 뭔가 조작을 하기 힘들죠. 이럴 때는 UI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PC에서 할 수 있어요. PC에서 PC 화면 해가지고 PC 화면 보면은 설정에 UI에서 이제 이거는 모던 하면은 이게 그 지금 리마스터 통해서 리뉴얼 되는 UI인 거고, 예티를 누르면은 예티 UI로 바뀌어요.
오,
화면 자체가.
오,
그러면 여기도 예티 UI가 되는 거죠.
음.
이렇게 하면 이제 그 예티를 쓸 수 있는 거예요. 뭐 F1 뭐 조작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터치로 이동을 하되 스킬이라든가 이런 메뉴 같은 거를 가볍게 이게 화면에서 볼 수 있는, 조금 더 아까보다는 좀 화면이 보기는 쉬운 것 같긴 하네요. 네.